현대자동차의 명작이죠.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차량이 좋은 게 몇 대 있습니다. 어, 지금 첫 두 대 정도 추천 차량 지금 올려봤어요. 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칠백칠십만 원짜리 그랜드 차량 하고요. 또 한 대의 차량 올려놨으니까 제네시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 쭉 다 보시고요. 어, 영상 보시고 난 다음에 이 보셨던 차량들이나 아니면 그 외에 다른 차량들도 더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중고차 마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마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중고차 경력이 대략 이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동안 차량 매입도 많이 해봤고 판매도 많이 해봤습니다. 차량을 사고 팔다 보면 차량을 점검하고 수리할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런 일들을 이십 년 정도 거치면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얻게 되었고 이제 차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된 것 같습니다. 저를 믿으시고 차량 문의를 주시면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노하우로 최선을 다해 좋은 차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믿으신 보답을 충분하게 받으실 겁니다. 차량에 관련된 모든 업무들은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상품 소개에 들어가겠습니다. 현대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모델입니다. 어, 금액도 저렴하고 주행거리도 너무 좋아서 이 제품 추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 초창기형 모델이고요. 이천팔 년 오월에 등록했고 주행거리가 아주 좋아요. 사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거의 뭐 정말 주변에 어디 잠깐 움직이실 때 사용하던 차량으로 보이고요. 어, 금액도 칠백칠십만 원으로 부담되지 않는 아주 저렴한 금액입니다. 단점이라고 보면은 옵션들이 좀 부족한 그랜드형 모델이에요. 그래도 웬만한 차량들 옵션보단 좋아요. 제네시스가 워낙 고급 사양으로 나왔기 때문에 기본이라 그래도 조수석, 전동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은 물론이고요. 뭐 메모리 시트 같은 거 빠지고 뭐 통풍 시트 빠지고 요래 이래서 이제 가격 낮춰서 낸 모델이죠. 내비게이션 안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는 한 삼십만 원 정도 선에서 매립으로다가 장착하시면 됩니다. 저희 업체의 가격으로 한 삼십만 원 중반 정도 되면 괜찮은 제품으로 매립하실 수 있어요. 내비 없다고 서운하실 필요 없습니다. 요새 사제로 장착하시는 게 더 제품 좋습니다. 후방 센서는 사제로 해놨고요. 그래도 뭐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있으니까 많이 신경 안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검정색으로 아주 깔끔해 보이고요. 제일 큰 장점, 주행거리 사만 사천 킬로미터 신차급이라는 것과 금액이 칠백칠십만 원으로 저렴하다는 겁니다. 성능 점검 한번 보겠습니다. 짧은 주행하시면서도 접촉사고는 있었습니다. 앞차를 콩하고 박으셨는지 삼박자 사고나 있고요. 본넷 양 휀다, 그리고 앞에 라지에다 서포트 지지대 교체됐습니다. 안쪽으로 사이드 판넬이나 인사이드 판넬, 어, 뭐 휠 하우스 뭐 이런 쪽 전혀 지장 없기 때문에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하등에 관계없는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 오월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사만 사천 킬로미터, 앞에 단순 삼박자 사고 있습니다. 미세누유 살짝 보이네요. 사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옵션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뭐 전체적인 사이드 에어백부터 시작해서 모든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열선 시트는 뭐 이씨엠 룸미러, 푹 파킹 브레이크부터 시작해서요. 필요한 것들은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쪽 차량도 뭐 체크 안 한 것들이 많네요. 그래도 뭐 사진으로 옵션들 대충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자, 주행거리 짧고 중고차 사시는데 주행거리 짧은 차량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차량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래 가지 않고 팔릴 제품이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얼른 얼른 전화 주세요.
자, 두 번째 모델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그랜드 프라임 팩이고요. 이천십 년 삼월에 등록했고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판매 가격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칼라 은색 칼라고요. 관리하기 편한 칼라입니다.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뭐 이런 것들 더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보다 차량의 주행거리와 차량 상태, 저렴한 금액대를 원하시는 분들이 그랜드 차량 타시는 겁니다. 옵션이 좋은 것들로 가실 분들은 조금 모델을 위에 버전으로 보셔야 되겠죠. 이거는 가성비로 보시는 차량이라고 보세요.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네요. 자, 은색깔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그랜드 차량입니다. 그랜드 차량들은 어, 옵션 중에서 가장 큰 옵션 차이가 스마트 키가 없다는 거죠. 그랜드 등급은. 그랜드 등급은 스마트 키가 없으니까 그 부분 꼭 알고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성능 점검 한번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뭐 교환, 단순 교환 이력 하나도 없습니다. 이천십 년 삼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 체크되어 있는 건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뭐 누유 부분에 있어서는 가서 다시 한번 체크해 봐야 돼요. 어, 누유가 많이 되지 않는 이상은 체크를 잘 안 하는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성능장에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오시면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외관 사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천십 년식 팔만 팔천 킬로미터 달린 아주 짧은 주행거리의 그레시, 그랜드 프라임 등급입니다. 제네시스 삼백삼십이고요. 판매 금액 팔백구십만 원. 어, 후회하지, 후회하지 않는 선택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이 외에도 더 다른 차량들, 옵션이 더 좋은 차량들 이런 것들 궁금하시거나 지금 보신 차량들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는 분들 전화 주세요.
어, 믿고 전화하시면 음, 그만큼 좋은 결과로 제가 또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않게끔 차량 점검 잘 해드리고요. 타시는 그 순간, 그 끝나는 날 때, 다 타실 때까지 제가 관리해 드립니다. 전화 언제든지 주시면 상담해 드리니까 믿으시고 전화 한번 주세요.
차량 문의를 주실 때는 전화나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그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거는 확인이 잘 안됩니다. 외부로다가 계속 일을 보러 다녀야 되기 때문에 가장 빠른 방법은 전화나 문자로 부탁드리고, 아니면 카톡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실 때 차량 번호를 같이 알려주세요. 그러면 어떤 차를 원하시는지 제가 빨리 알아차리고 상담을 바로바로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신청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은 소식들 빨리빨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믿고 한번 전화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